Accessories are 3 for $10. Jewelry is excluded from the 3 for 10.
요번에 보니까 다 오버핏이 유행이긴 하더라고요. 제가 또 워낙에 오버핏을 좋아하기는 하는데, 그래서 자켓을 여러 번 사긴 했는데 또 사러 와봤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9불 99인데 half price고요. 사이즈가 40이에요. 그래서 요거 한번 입어볼게요. 근데 요것도 좀 사이즈가 커 보이기는 하네요. 그죠? <gasps> 데나 렌터. 이거 마음에 들긴 한데 이거 너무 클 것 같은데 이게 딱 좋은 사이즈긴 한데요. 입어볼게요.
Accessories are 3 for $10. Jewelry is excluded from the 3 for 10, but is 50% off.
<laughs> 아이들 것도 되게 귀엽네요. 이런 건 벌써 팔렸네요. 저기도 조그만 거. 이거 굉장히 로맨틱해 보이는데 예쁘네요. 앤틱인 것 같아요. 완전 빈티지. 이런 거 보면 알 수 있거든요. 근데 이런 거 그냥 가끔 포인트로 하나 이렇게 놔두면 예쁜 것 같아요. 이거는 Made in USA 코닝, 빈티지 코닝이네요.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뭐 살 거 있겠어? 이러고 와가지고 득템해 가는 소소하게 그런 재미가 있어요. 솔직히 살 게 얼마나 많겠어요. 저도 없거든요, 사실. 근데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작은 것들? 그냥 기분 전환하러. 새로 인테리어 꾸미고 싶을 때는 그냥 이런 데 가서 사는 거 좋아요. 사실 이런 거 다 3불 93전에 이렇게 다 있고 큰 돈 들이지 않고 기분 전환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 중고샵이랍니다. 와, 옛날에 이 덤블링이라 그랬나? 이거 참 많이 탔었는데. 이런 의자들도 여기 와서 사는 거 추천드릴게요. 굉장히 싸고 좋아요. 카페 하시는 분들 필요하시거나 이러면 이런 것들도 좋은 소품이 되죠. 저기도 있네요.
요새는 그림을 많이 안 봤는데 그림도 여기서 사는 거 추천드리는 거 아시죠? 아, 이런 것도 귀엽다. 이런 거는 진짜 이렇게 화장품들 아니면 립스틱 같은 거 올려놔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와, 휠체어도 파네요. 아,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와. 이건 뭐죠? 마사지 하는 건가 봐요. 와, 시원해. 진짜 신기해. 너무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아, 이거 진짜 앤틱인 것 같네요. 이렇게. 아, 이렇게. 이거 자체가 액세서리가 된다는 바나나 스탠드. 이걸 얼마나 쓸까요? 아, 귀엽네요. 이런 거는 한 번쯤은 다 사보셨을 거예요. 근데 쓰지를 않더라고요. 아, 귀여워. 저 사가시려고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런 것도 귀엽네요. 여름에 시원해 보이고. 5불 93전. 우와, 이거 진짜 무거워요. 이거는 작은 케이크, 이렇게 여자들 티파티 할 때 귀여울 것 같아요. 아, 요거 귀엽네요. 이런 거 잘 요새 안 나오는데. 아이고. 499.
미카사 빈티지네요. 작은 화분하기 이쁜 것 같아요. 두 개. 항상 자주 나오진 않는데 이런 거는 진짜 옛날에 집에 장식장에 맨날 있는 거 아닌가요? 이 뒤에 진짜 예쁜 거 있네요. 요거 4개 너무 예쁘네요. 저기 타파웨어 이거는 거는 세리울동으로 좋을 것 같아요. 2불 92전이에요. 하나 더 찾았어요. 근데 저는 이거 하나만 들고 갈게요. 딥디크 여기다 놔두고 갑니다. 이거 그냥 화장품 메이크업 파우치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확실히 여기가 비싸네요. 46불 이거 하나에. 그냥 오늘은 간단한 거 샀는데요. 이 딥티크에서 나온 그 향수를 사면 주는 것 같아요. 근데 요거가 제가 너무 깔끔하고 메이크업 케이스로 갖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. 그리고 이어링은 제가 bold한 걸 좋아하는데 이렇게 두 개 구입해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은 간단한 거죠? 근데 제가 좀 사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거는 완전 새 제품이고 made in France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너무 잘 쓸 것 같아요. 699였어. 3불 50? 거의 4불에 사가지고 왔습니다. 깔끔하죠?